안녕하세요. 아, 진짜. 오늘의 데일리룩은 위에는 파사드 패턴 이렇게 입으려고 하나 샀고요. 이게 폼이 엄청 켜가지고 완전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소재도 진짜 따끔거리지 않고 입을 수 있는 소재라 역시 믿고 사는 파사드 패턴이고요. Good! 요 밑에는 로우타이드 치마이고 너무 어두워 보이길래 살짝 포인트도 하나 주었습니다. 이렇게 입고 오늘은 핫플레이스를 한번 가보려고요. 이만 가보겠습니다. 안녕.
네. 아, 나도.
두 손으로 보내야겠다.
그런 위치였으면 좋겠나 봐.
개맛.
어?
대존맛.
대존맛?
응.
이건 난 죽어도.
아, 뜨거워. 씨.
근데 너무 맛있다. 매운.
대존맛. 개맛있어? 오. 예쁜데? 시간 있어, 예쁘니?
시간이 너무 많아요.
그거 아시나요? 사과에 올리브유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사과의 단맛도 느낄 수 있고 올리브유의 엄청 신선한 맛이랑 이런 게 좀 느껴지거든요. 너무 많이 따랐다. 대박. 오, 흘리지 마, 흘리지 마. 아깝잖아.
그 길이 그냥 그 길이 그 길이야. 그냥
이제 보세요. <laughs> 냄새 장난 아니야. 오늘 출근룩은 오버듀 플레어의 가디건에 로우클래식 치마를 입었습니다. 날씨가 엄청 따뜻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가볍게 입고 출근하려고 합니다. 이만 출근해보겠습니다. 안녕. 심사하시는 건가 봐. <laughs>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대박, 대박. 마그리드 에반게리온 선물을 받았습니다. 오.
오.
오! 오, 뭐야, 뭐야.
박스, 이렇게 접히네, 이렇게. 안 상하게.
우와. 오.
야, 안 돼 있다. 안 돼, 개꿀이다.
<laughs> 이거 끼고 자면 조금 무서울 것 같은데? 예쁜데? 입을만 할 것 같은데, 나도?
그러네.
감사합니다.
개꿀이네.
안녕하세요. 겨울이 온 듯 하였지만 가을인 것 같아서 오늘은 니트와 요 슬랙스 입고 출근하려고 하고요. 요 니트는 지금 이그위크 기간이어가지고 이그위크 때 오로라는 브랜드에서 할인 많이 하길래 니트 샀는데 니트에서 살짝 냄새 나거든요? <laughs> 근데 그거 말고는 핏이나 뭐 소재나 이런 건 아주 만족합니다. 핀터레스트 보니까 이렇게 셔츠랑 레이어드를 많이 해서 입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이렇게 감성 한번 내봤고요. 이 밑에 슬랙스는 자라 슬랙스인데 진짜 오래전에 샀던 것 같아요. 근데 핏이 너무 예쁘고 기장이 딱 마음에 들어서 잘 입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방은 OV 가방 메고 좀 대학생 느낌으로다가 머리도 한번 따봤습니다. 출근해보겠습니다. 안녕. 뭐라고요? 진짜 웃기다. 나보고 살인마였군 간다고 하면서 왜 사진 찍어?
저는 갬수 이거를 이게.
요가를 하고 왔는데 출근하려다 보니까 너무 배고파가지고 올리브유랑 땅콩버터 해가지고 사과 조금 먹고 가.
귀여운 어그를 샀습니다. 이제 겨울이 오니까 딱 이런 느낌으로 신고 싶어가지고 사서 살짝 더워가지고 맨발로 이렇게 신고 있어요. 오늘은 꼭 입점시키고 싶은 업체랑 미팅이 있어가지고 일찍 출근을 해보려고 합니다. 출근합니다. 안녕.
Understand, right? You understand what I said, right?
You understand?
Oh, 아니에요?
근데 말할 데가 없긴 한데. 저.
그러면은 샤도네이보다는 다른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쇼비뇽으로 차라리 좀 buttery하지 않는 걸 원하시면.